청년님과 사이닉스님.
청년도 발음 좀 힘, 힘든데요.
잔디로 할까요? 네, 자, 편의상, 네, 잔디님과 사이넥스님.
잔디로 하시죠. 잔디. 잔디님과 사이닉스님. 네.
네. 자, 경기 바로 잔디님의 선축으로 시작했습니다. 자, 뮌헨과 리버풀. 어, 바로 투레부터 치고 들어가고 있어요. 어, 어디다 패스하는 거죠?
어, 패스 미스. 이건 패스, 패스 미스죠, 이건.
어, 패스 미스네요.
예.
네.
딱 봐도 컨트롤 미스.
자, 훔멜스, 훔멜스 서서히 치고 올라오고 있죠.
예.
자, 마이콘. 자, 위쪽에 올라가야 되는데 베일 주고 들어가야죠.
아유.
아, 이것도 패스 미스.
아, 걸렸네요.
자, 위쪽에 비었습니다. 자, 스루 줘야 되는데 치고.
이거 좀 위험한데요, 이거. 위험한데요. 아, 좋아요.
오, 스루!
패스.
드록바! 드록바! 슛!
좋았어요.
아, 이건 뭔가요?
이거 뭐죠, 이거. 뭘.
어, 뭐야, 이거? 이거 왠지 두 번째 경기를 좀 시청하시다가, 아, 나도 이거를 좀 해봐야겠다.
예. 나도 한번 해볼까? 근데 안 나, 나, 아예 나올 생각을 안 했어요, 이건.
예, 아, 이거는 그냥 깔아쳤으면 바로 골인데,
예. 그거는 그냥 들어가서 찼으면 되는 건데, 이건 조금 약간, 예.
조금 아쉽습니다.
너무 보여주기용을 너무 가셨네요. 예.
네, 자, 오, 지금 개인기 좋은데요?
어, 이거 개인기. 제끼고 제끼고.
어, 지금 스루 들어가고 있죠.
호날두 잡았습니다.
호날두. 자, 호날두 센터링 올릴 것인가?
자, 크로스 올라가나요?
자, 센터링 슛!
어, 있어요!
아!
아, 뭐, 누구야, 누구.
완벽하게 비었는데, 쿠아르나른가?
아, 떴어요, 떴어.
이름이 뭐죠?
아,
저거를 잡고 찼으면 어땠을까? 조금 아쉽습니다.
아예 하늘로 뻗었어요.
네. 주변에 붙어있는 선수가 없었는데. 자, 제라드. 자, 로이스. 자, 위에 또 비었죠? 자, 자, 뭐, 누구야?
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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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이드라도.
쿠이드라도?
처음, 처음 들어보는,
네, 저도 처음 듣는 선수인데, 아, 이건 또 로빙스로 하다가 좀 키가 좀 미스난 것 같아요.
예.
위쪽에 선수가 좀 비었었는데,
아, 또 뺏겼고요.
아, 지금 수비에서, 어, 스루!
밀러, 좋아요.
들어가죠? 자, 자, 드록바, 이번에는 어떤 슛으로 할 것인가?
이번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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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그냥, 아, 또.
슛! 아이, 이걸 또 하시면은 또, 에이, 이걸 또, 예.
와, 이거는 노이어가 뛰지도 않고 그냥 만세 부르고 잡았어요, 그냥.
이거 왠지 노이어가 예측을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이거 <laughs> 지금 두 골 날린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네, 아이, 그쵸. 이거는 드록바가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말려요, 말려.
아, 이거 지금 잔디님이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경기를, 예.
네, 지금 스스로 어렵게 가고 있습니다. 자, 패스 주고.
스스로 지금,
자, 트레, 어, 뺏겼습니다.
네, 어, 바로 빼, 어떻게 됐지?
지금 위험해요, 위험. 자, 제라드 슛!
아, 제라드 잡았어요. 위험해요. 그렇죠.
골!
이거 보세요. 아까.
이거죠. 이러다가 한 골 먹히면은 멘붕입니다.
<laughs> 아까 두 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에서 못 넣어가지고서 이거.
멘붕. 네, 아, 지금 이거 무슨 댄스인가요, 이거?
아, 신난다. 아싸라비아 댄스죠.
네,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토끼춤도 아니고.
예. 좋다 이거죠. 아, 이거, 이거 좀, 좀 웃기게 됐습니다.
자, 네, 드록바가 다음에 이제 골 찬스를 잡을 때, 과연 또 로빙스를 할 것인지, 네, 세 번으로 갈지, 아니면 이제 정신 차리고 <laughs> 깔아서 찰지.
이거 경기가. 예. 어떻게 될지. 그렇죠. 한 번 더 보죠. 세 번 갈지. 예. 어, 남자답게 세 번 갈지, 아니면 안전적으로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리고 있죠. 오, 센터링!
바로 뛰었는데, 아, 이건 걸렸어요, 이것도.
어, 드록바가 공간 침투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과정은 좋은데 결과가 지금 조금 안 좋네요.
지금 찬스는 많이 나는데 골 결정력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자, 쿠아드라도.
어, 쿠어드로도고.
어, 쿠아드라도.
아, 로호.
아, 수르가 아쉽네요. 자, 로호. 길목을 딱 지켜서.
드록바 또 잡았어요.
네, 드록바. 자, 주고 들어가야죠.
로호.
자, 로호. 자, 호날두 뛰고 있습니다. 자, 호날두, 호날두. 센터링 슛!
뛰었는데요. 아, 이거 조금 수비가 있어서 그런가요, 이거?
아, 드록바. 옆에 확실히 수비수가 붙으면은 아무래도 슛을 할 때 제약사항이 조금 많죠.
네. 그렇죠.
네.
아무리 드록바라도.
어우, 저희가.
아, 전반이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경기는 조금 잔디님께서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자, 사이닉스님 다시 공격하고 있고요. 자, 엘리케. 엘리케, 자, 센터링 가나요?
아, 또 걸렸어요.
아, 오, 오, 자, 엘리케.
예. 엘리케 람 잡아주고요.
아, 또 뺏기네요. 자, 역습하셔야죠.
예. 역습입니다. 아직 시간 있을 것 같아요.
역습입니다, 지금. 자, 밀러 가고 있죠. 밑에 비었죠.
네. 아, 뚫었어요.
밑에 뛰고 있습니다. 자, 드록바.
드록바 스룹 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또 슛을 하실? 아, 그렇네요.
아, 이거 좀 더 길게 줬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러게요.
아, 마지막 찬스였는데 놓쳤네요.
저는 저때 드록바가 받았을 때 어떤 슛을 할 것인가 정말 <laughs> 궁금했는데, 예, 아쉽게 뺏겼네요.
아, 궁금해 죽겠어요. 그냥 한번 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할지 한번. 예.
자, 몇 시간 지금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깨 힘이 빠졌죠.
네, 자, 두 번째 경기.
아무래도. 아, 이거 좀 웃겼어요, 좀. 네.
어, 근데 김신욱 월카, 오카의 센터백을 할 수도 있나요? <laughs>
네, 바로 후반 시작됐고요.
자, 밀러님의 선축으로 지금 공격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베일.
<laughs>
밀, 아, 밀러님이란다. 밀러의, 밀러가 하고 있습니다. 자! <laughs> 어, 슛! 호날두! 아.
밀러님은 누굽니까, 도대체? <laughs> 아유.
자, 사이닉스님. 아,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게 밀러라서. <laughs> 저도 모르게.
<laughs> 그러니까 다 웃기다는겨, 해설이. 네, 좋습니다.
자, 밀러, 네, 다 들어가고 있죠. 밀러. 자, 어우, 지금. 자, 밀러 센터링 해야죠.
그냥 뛰어, 아, 가운데 줘도 되고.
네, 자, 자, 지공으로 가고 있는데.
아, 없어요. 찔러줬는데.
자, 역습해야죠. 역습해서 만회골 넣어야 됩니다. 드록바! 주고 들어가고 있죠.
뒤로 천천히 가나요?
네, 자, 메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자, 로호, 투레. 어, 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공격진에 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이 대일 패스. 아, 포그바 선수.
아.
자, 밀러, 자, 드록바!
오, 아.
조금 아쉽네요.
아, 여기서는 안 뛰어찼네요.
네.
네.
어, 지금 주고 들어가야죠.
걸렸네요.
아, 패스가 조금 아쉬웠는데 다시 패스.
아. 아직 찬스 있어요.
어, 호날두 바디 페인팅.
예, 호날두예요. 투레, 잡고. 천천히 몰고 들어가고 있는데, 아, 조금 더 끄, 끌고 갔어도 될 뻔했는데.
지금 드록바한테, 네. 아, 저희가 이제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드록바가 아니라 드로그바. 이번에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드록바가 아니라, 네, 이름이 드로그바로 바뀌었습니다.
아, 드로그바로 바뀌었나요? 한글 표기법이 드로그바로 바뀌었나요?
네, 그렇게 바뀌었어요. 아, 전 드록바가 좋았는데 드로그바.
드로그바.
네, 자, 드로그바.
드로그바!
어, 호날두 페널티인가요?
오, 페널티 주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아니네요. 아,
아, 페널티 area 살짝 바뀌네요. 자, 프리킥!
이렇게, 아, 걸렸어요. 얼굴 아프겠다. 네.
네.
천천히 뒤에서 돌리면서 갈 것 같고요. 주나요 패스. 아,
자, 역습하고 있습니다. 자, 자, 잔디님, 네.
한 골 넣으셔야 돼요. 네.
아, 이거 왠지 이 상태로 끝나면은 사이닉스님이 또 조 이 위로 올라오신 분이 계속 첫 세트를 이기고 있어요, 지금. 자, 어, 로이스 지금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그러니까요.
어, 슛!
오, 찬스 나왔다!
호날두 슛!
아, 들어갔어요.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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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먹히면 정말 기분 나쁜 골.
이 대 영으로. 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좀,
이건 멀쩡히 서 있다가 뺏어서 넣는 골이죠.
예, 주저, 주저놓은 거죠. 감사합니다. 나온 거 보니까.
그쵸, 네.
본인도 조금 미안한 것 같아요. 예.
그죠, 뭐. 자, 이 대 영으로 지금 사이닉스님이 앞서고 있습니다. 네, 잔디님 초반에 그 두부골, 그 로빙으로 남긴 날린 골 조금 아쉽겠어요.
<laughs> 그렇죠.
지금 머릿속에 지금 맴돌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아, 메시, 네, 허망하게 넘어집니다.
또 바로 뺏었네요. 패스가 조금 늦었고요.
네, 어, 밀러, 미쳐.
어, 밀러 다시 기회 잡았어요.
야, 위에 드록바, 드록바, 자, 드록바, 어, 메시, 메시존!
드로그바. 드로그바. 어, 메시가, 메시 존인데, 아!
저거를 접고, 아, 조금 아쉽게 접었어요.
그냥 바로 차도 되지 않았을까?
네. 조금 과하게 접은 것 같아요.
예.
지금 한 밑에 한 여섯 시 방향으로 접었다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한 다섯 시 방향으로 접어서 좀 아쉽네요.
아, 그 한 시간 차이도 보이나요?
그렇죠. 한 두 시간.
역시 관리자님이십니다. 그, 어, 또 찬스예요.
어우, 지금 또 말씀드렸던, 자,
아, 아, 이렇게 아쉽죠.
자, 호날두 역습 가야죠 지금.
패스 위로 줬고요.
자, 지금 구십 분 다 마지막 공격입니다.
뚜레.
마지막 공격.
패스, 그렇죠. 아, 이거 패스 미스야.
네, 자, 영패는 면해야 되는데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네.
영 대 이로 사이닉스님이 첫 경기를 가져가시죠.
자, 이 대 영으로 자, 앞섰습니다.
예. 첫 경기 가져가셨고요.
자, 이 대 영.